먹으면 돼 그래. 젊어까지 이제 가졌어.
응.
가졌는데 모른 척하고 팔아버렸어.
자,
두 개가 없다 이게. <laughs>
밀양 박씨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이거 호박인데, 호박인데. 이거 호박인데 물어보죠. 지가 호박이라고 사는데.
그래, 호박이는 뭐 썩은 물건이야.
보고 사는데, 지가.
좋은 물건은 좋아.
보고 사는데.
자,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그럼 호박이 물어봐야 될까, 이거.
그래, 그래.
그럼 호박이를 그러겠지.
호박이라고 이야기하지요, 이라대.
나는 호박인 줄 알고 사는 아이지.
그래, 내 나는 뭐, 일반 거 걷는 기라.
이렇게.
그래갖고, 그래.
아니, 호박인 줄 알고 사는 아이 있다. 이렇게 하면 되지.
지도 일반 거인 줄 알고 가갔어.
아, 나는 호박인 줄 아는데 팔았는데. 아, 이거 아직은
아이고, 무시하고.
일반으로 생각하고 사면 나는 호박이라고 팔아먹는데.
예. 그래도 봐라, 몸만 먹는 사람이 다 먹는다.
아, 그래. 아이. 8만 원.
아, 많이 팔았네.
예분대 위에 올라왔을 건데.
아까 차로 와고 3만 원씩 사가는데.
응. 잠깐만.
자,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아, 예, 드리겠습니다. 땡초 같이 해놨습니다.
꿀참외, 꿀참외.
오늘 제집이 잘 되네.
이리 보시오, 이리 보시오.
제집하고 참외가 잘 되네.
보시오, 여러분. 성주 꿀참외입니다. 하우스 꿀참외. 꿀참외, 성주 꿀참외. 성주 꿀참외 새벽에 딴 거. 자, 아싸가고 뭔가요? 새벽에 따는 꿀참외, 새벽에 따는 꿀참외. 아싸하고 맛있는 꿀참외. 새벽에 잠 안 자고 따는 꿀참외, 꿀참외. 자, 꿀참외입니다. 성주 꿀참외. 아삭아삭하고 맛있는 거. 씨가 없는 꿀참외.
에이, 감자를 박스를 잡아 깨버리네. 잘랐네. 그걸 어떻게 보면 붙여갖고 팔아야지.
꿀참외입니다. 성주 꿀참외.
박스를. 아이고, 박스 파네.
아삭하고 맛있는 꿀참외. 꿀참외, 꿀참외.
이건 어디서 구했노? 이게 그렇게 색깔이 나오네.
자, 꿀참외입니다. 성주 꿀참외, 하우스 꿀참외. 아삭아삭하고 맛있는 꿀참외.
김장민이가 그래도 66,000원 나가더라.
얼마 달래 뭐.
아까 요렇더라, 요런데 66,000원 나와. 와,
완전 전화 좀 해갖고, 형님, 동창에 가 있어. 이렇게 해라.
어?
에이? 깜빡깜빡 한다고, 쟤.
<laughs> 그러면 뭐 돼지고기라도 한 번 따리 생기면 오리고기 한 번 따리 하고 올게. 호주머니. 호주머니 오리고기 한 번 따리 하고 내일 아침에 줄게.
사과 5,000원, 5,000원, 5,000원.
오늘 많이 팔아라. 상품권도 있다네.
네.
다 못 팔았는데.
오늘 상품권 다 수금해야지.
다 못 팔았네.
야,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안녕하세요.
이거 무슨이고.
최고 건강하십시오.
자, 얼음골 사과입니다.
저거 병원에 나왔다고 인사하네.
얼음골 사과.
이거 몰랐습니다, 사모님.
누님을 보고 왜 몰랐어?
눈이 들어 그거 몰랐다.
쪼바로 그좀 못 볼라나. 이거 삼배뛰기 하고 있다.
자, 얼음골 사과입니다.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사과. 자,
아이고.
밀양박씨 얼음골 사과.
시계 많은 주라, 시계 많은. <laughs> 시계 많은 주라. 많아. 시계 많은 거 알아, 그래, 깎아라, 그거.
그래야 되잖아.
깎아라, 그거. 시계 많은 애 깎아주라.
자, 얼음골 사과.
아이, 봉지값이 안 돼.
깎아라, 그거. 시계 많은 애 깎아주라.
봉다리 큰 거 있네, 봉다리 큰 거.
안 돼. 할 말이 없다.
자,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자, 밀양박씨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박박씨. 이랑 박박씨,
멸치, 멸치.
자, 얼음골 사과. 자, 오늘 다양하게 있습니다. 사과, 오렌지, 딸기, 토마토.
아니, 갔다고 내가.
자, 얼음골 사과입니다. 얼음골 사과 만원, 만원, 만원.
모르지.
아니요.
자, 얼음골 사과 5,000원, 만원, 5,000원, 만원.
나는 그래 안 해요.
나는 예쁘다 좀 예쁘다.
자, 밀양박씨 얼음골 사과.
예쁘다.
똑같네. 여기 가면 우리 갖고 있으면 사람들 많이 쳐다보고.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여기 뭔데?
안녕하십니까, 비서실장입니다.
이름 잘 되게 나오네. 이름 잘 나오네.
오늘 새벽 4시 일어나서 어제 1호점에 딸기를 많이 팔아피 가지고 딸기가 모자라 가지고 새벽시장에 도매집에 갔다가 가야곤 주말 장터 왔습니다. 아직까지는 횡합니다. 사람이 적게 나온 건 아닌데 아직까지는 저 위에 가서 싼 거 있는 거 확인하고 <laughs> 살 거 없으면 내려옵니다.
꿀참에 꿀참에.
비서실장은 영원한 2순위, 위에 1순위 확인하고 그 다음 내려옵니다.
자, 꿀참에서 꿀참에 하우스가, 하우스가, 하우스가.
오늘 좀 팔아야죠. 어제 보일러를 안 켜고 잤더만은 콧물이 찔찔 납니다. 아, 참.
이거 다 이야기하는 거야.
꿀참외, 꿀참외.
오늘 요 저 뒤에 보이는 데까지 한참 깔았습니다.
점장이 오늘 점장이 오늘 몸이 좀 안 좋습니다. 이해하시고.
자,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5,000원 만원, 5,000원 만원. 자, 얼음골 사과 5,000원 만원, 5,000원 만원. 자, 밀양 얼음골 사과, 밀양 박씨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다섯 장 빼겠다. 왜 몰라요?
아니, 이거 먹고라.
자, 오늘 참외 형님 나왔었고, 계란
아니, 안 먹었다. 좀 이따 먹으면 되지.
조금 이따 요걸 먹을까?
삼촌, 쌀 형님, 제첩 삼촌, 이상만 야채 삼촌, 저쪽에 젓갈 3,000원, 오늘 딸기 플러스 했네요.
이건 뭐. 자, 꿀참외, 성주참외, 하우스가, 하우스가. 하우스 꿀참외.
앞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도마도 삼촌 오늘 첫 출정했네요. 올해. 도마도가 엄청 비쌉니다.
꿀참외 성주.
오늘 생선 장사, 거제도 생선 왔습니다.
꿀참외 성주. 하우스 꿀참외 성주.
자, 오렌지 대가리만한 거 8개 만원.
꿀참외 성주. 하우스 꿀참외.
얼음골 사과. 어머니 딸기가 있어. 어머니 딸기 새벽 온 거 싱싱합니다.
자, 아삭아삭하고 맛있습니다.
딸기 1kg다 1kg. 딸기가 딸기.
꿀참외, 꿀참외, 하우스 꿀참외, 하우스가, 하우스, 하우스
자, 수복 딸기. 딸기입니다, 딸기. 자, 오렌지 큰 거 얼음골 사과.
우리 다 가져가.
자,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자, 얼음골 사과.
하우스 꿀참외 하우스가.
어디 가봐요. 요마이 싼 거 없습니다. 자, 할딱 벗고 주는, 자, 반바지만 입고 주는 가격. 자, 지금 참외는 불이 나고 있습니다.
어메 참외 막 그냥 사서 줄을 선다.
오늘의 메인은 참외. 역시, 자, 어제 동창회인 줄 알았는데 오늘이더라.
참외 잘 팔린다 한다.
날짜 헷갈리는 거는 비서실장밖에 없는 줄 알았더만은,
아야, 오늘 개인 택시 기사분들이 참외를 많이 사가지고 오늘 정말로 많이 파네. 아침부터 참외 많이 팔아.
자, 얼음골사과. 자, 한 보따리 얼음골사과 땅땅한 거. 자, 임플란트 틀니는 먹지도 못하는 얼음골사과. 자, 수곡딸기입니다. 수곡딸기 1kg 9,000원. 싱싱한 수곡딸기 1kg 9,000원. 자, 얼음골사과. 자, 얼음골 사과입니다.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5,000원 만원, 5,000원 만원. 자, 얼음골 사과 5,000만원, 5,000만원. 아, 오늘 좀 지지부진합니다. 좀 팔아야 되는데 안 팔면 안 되는데, 어제 1호점 가게는 대박이 났습니다.
가게는 먹고 있습니다.
아래처럼 어제 서면점은 기본했습니다.
꿀참외, 꿀참외, 하우스가, 하우스.
기본에 좀 못 미치는, 금요일 날은 한 200 팔아야 되는데 한참 못 미치는. 자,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어머, 얼음골 사과 두 개 더 해드릴게. 가져가. 이마에 주는 데 없어.
사과 많이 담아가는데 맛있대.
사과 요새 얼음골 사과 맛있어요. 자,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뭐 맛있습니다.
자, 사과 골라가있어요. 요 좋은 거 요 있네. 요새 뭐 사과 한 개 5,000원 만원 하는 시대에 한 보따리 담아놨어. 어머니 관절염 있으면 들지도 못할 정도라. 두 개 더 드릴게 가져가 있어. 자, 얼음골 사과 오렌지 큰 거 딸기 한 달에 9,000원. 자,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자, 사과입니다. 얼음골 사과.
아, 꿀참에, 승주 참외, 하우스가.
자,
하우스 꿀참외입니다. 하우스가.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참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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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외.
자, 싱싱한 수곡 딸기입니다. 수곡 딸기. 자, 한라봉 춘향. 자,
승주 참외, 꿀참외, 하우스가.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엄마가
꿀참외, 승주, 하우스가.
28,000원
결국 못 팔았네. 할머니.
꿀참외, 승주 참외. 하우스 참외.
자, 얼음골 사과입니다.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하우스 꿀참외.
오늘 비싼 줄 알고 손님들이 없는 거를 몰라가지고 비싼 거. 두 개 팔았습니다. 내가 네 개 고. 3만 원 두 개 사갔어요.
아, 오늘 장사 좀 덜 됐네. 아직 시간이 안 돼서 그런 건 아닌데, 사람이 없는 것도 아닌데 오늘 좀 전체적으로 돈이 없습니다.
아, 꿀참외, 승주 참외, 하우스가, 하우스가.
돈이 없어.
맛있는 참외, 꿀참외입니다.
자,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아닙니다. 제가 약속할게요.
하우스 꿀참외입니다.
예, 예. <laughs>
아, 하우스 참외입니다. 하우스 참외, 꿀참외.
아, 죄송합니다.
하우스 참외입니다. 하우스가.
예.
하우스 꿀참외, 하우스
아, 미안. 제가, 예, 예, 예.
아, 맛있네.
이거야.
꿀참외, 하우스가, 하우스가, 하우스 참외. 하우스 꿀참외.
자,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5,000원 만원, 5,000원 만원, 5,000원 만원.
나도 모르고 샀어. 모르고 샀는데, 요번에 안 사기 전에 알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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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예, 예. 알겠습니다. 사모님, 그거는 막 100% 분입니다.
자, 얼음골 사과 만원입니다. 만원, 만원.
딱 좋아요. 딱 좋아요.
자, 얼음골 사과입니다. 얼음골 사과.
똑같는데야.
10,000원, 2만 원입니다, 이거. 예, 이건 2만 원.
자, 얼음골 사과입니다. 얼음골 사과, 얼음골 사과.
아니, 겨울에 비밀 아니에요.
아, 이건 좀
매일 사 먹는 게 아니고, 아줌마. 이거 먹으면 시키고 먹는 게 아니에요.
요거는 3만 원, 요거는 28,000원.
1만 원이잖아요.
예. 28,000원.
하나밖에 없습니다. 한 장입니다. 5,000원 기가
배부르들 보면 좀 사과 10,000원이니까. 이거는 그렇게 얼마 만 원입니다.
자, 얼음골 사과입니다. 사과, 얼음골 사과.
자, 꿀참에 성수참에 하우스 거.
요 있네, 여러 거 있네.
하우스 꿀참에입니다.
자, 얼음골 사과입니다. 얼음골 사과.
하우스 꿀참에. 자, 어찐이 싼 겁니다. 어찐이 싼 거. 싱싱한 거, 어찐이 싼 거. 꿀참에 성수참에, 성수참에.
아.
자, 어찐이 싼 겁니다. 저 한대 그냥 먹으면 됩니다. 거의 2만.